태평양 한가운데에 한국 면적의 몇 배에 달하는 거대한 쓰레기 섬이 있다고 합니다. 쓰레기가 빼곡히 들어차 있어 발로 딛고 올라설 수도 있다 하죠. 실제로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 해양대기청은 북태평양에 플라스틱 쓰레기가 높은 농도로 존재한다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 쓰레기 섬에 대한 이야기는 천구백구십칠 년에야 시작됐습니다. 당시 한 요트 대회에 참가한 찰스 무어 선장이 하와이에서 캘리포니아로 돌아오던 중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이 떠있는 해역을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동료 해양학자에게 알리며 태평양 쓰레기 섬의 존재가 드러나게 됐죠. 하지만 인터넷에 검색되는 쓰레기 섬의 사진은 해안이나 만에 떠밀려온 쓰레기를 찍은 것입니다. 태평양 한가운데서 찍은 것은 아니죠. 그렇다면 태평양의 쓰레기 섬은 실제 어떤 모습일까요?